사바이디 사바이디. 좋은 거 같지? 자, 지금 시간이 라오스 시간으로 5시 16분입니다. 완전 새벽에 일어났죠. 지금 근데 일단 제가 해야 될 게 있어서 어제 준비한 선물 있잖아요. 이 선물을 빨리 드리러 가야 될 것 같아서 짠! 이걸로 뭘 할지 너무 궁금하죠? 짠! 이렇게 제가 그림을 그렸어요. 여기 냄비 끓는 물에 다 붙였습니다. 짠! 일단 갑시다. 늦으면 안 되니까. Sticky rice 냄새 나요.
Hello, sticky rice คือได้มั้ง โอ้ย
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준비해왔죠. 처음에 이제 탁발을 하는 문화가 있는 곳이잖아요, 여기가. 여기 아침마다 현지인들이 중간중간 앉아서 공양을 하는 그런 전통이 있대요. 이게 뭔데요?
라오스 스카프입니다.
라오스 스카프요? 어떻게? 아, 이렇게 둘러야 돼요? 이렇게 두르면 되는 것 같아요. 헉, 오시는 것 같아요. 나 어떻게 나 왜 이게 뭐라고 떨리지? <laughs> 뭔가 떨려. 뭔가 기분이 이상해. 아니, 제가 가져온 거는 이제 다 드렸는데 아직도 스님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래서 더 많이 갖고 올 걸 아쉬워요.